안녕하세요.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 꽈리고추 20개는 꼭지를 제거하고 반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좀 큰 거는 3등분 해주겠습니다. 접시에 담아주고요. 중멸치 20마리고요. 대가리를 제거하고 내장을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멸치 비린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후라이팬에 넣고 덮어주겠습니다. 고소한 향이 올라오면 꽈리고추를 넣어주겠습니다. 고추장 2큰술, 간장 2큰술, 물엿 2큰술, 참기름 1큰술, 맛술 2큰술, 물 150ml 넣어서 잘 섞어주겠습니다. 고추장이 풀어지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양념장을 꽈리고추에 부어주시고요. 뚜껑 덮어서 중불에 5분간 졸여주겠습니다. 어묵 6장은 반으로 갈라서 1.5cm 간격으로 잘라주고요. 5분 지난 후에 뚜껑 열어서 어묵을 넣어주겠습니다. 어묵에 양념이 잘 배이도록 뒤적여주면서 3분간 졸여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졸여졌으면 불 끄시고 통깨와 쪽파 뿌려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꽈리고추 멸치 어묵조림 만들어봤습니다. 멸치의 감칠맛이 어묵과 꽈리고추에 쏙쏙 배어있어요. 세 가지 반찬을 단 한 번의 요리로 만들어봤습니다. 이거 한번 집어먹기 시작하면 젓가락이 멈추질 않습니다. 꼭 따라해보세요. 최고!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